오. 아, 여기 이거 안 보면은 열 시 이십오 분이다. 이거 보러 가야겠다, 무조건. 어, 거리가 어떻게?
Uh, we have a map, map. Okay, Korean map.
Map? Korean map?
어.
아.
Oh, this one, you use, you see this one.
아.
<laughs> Yes. <laughs> No, no, this one, this one, this, this one. No, no, this one. Oh, because the air is the, <laughs> yes.
아. 아. <laughs> 더운 공기.
Try the air con.
하, 하대요, 하대요.
Yes.
오, 오, 장난 아니야. 봐봐, 봐봐.
오, 오.
없어요. 어, 여기 뭐 갑자기? 웬 말?
말이 있어요.
들어왔습니다.
쟤 왜 저래?
옆으로 갈까? 너 무서우니까? 쭉 간 다음에 여기 한국어를 들을 수 있는 데가 있대요.
우와.
갑시다. 저는 또 배고픈가 봐요.
저 유행하, 저 유명하다니까 또 우리 안 먹을 수가 없지. 안 그래? 파복, 파복을 먹어야 돼, 파복.
하이. 파국이다. 또 뭐 보이네.
우와. 너무 기대돼. 나 어떡해.
아,
아.
와. 아빠 보세요. 그래서 아빠는 보여요?
작품과 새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밝은 색으로 칠해진 작품이 완성된 작업이며 덜 칠해진 작품 계획이 완료되어 흰 개미와 곰팡이 방지제를 사용한 목재 및 다른 목재는 조각을 준비하기 위해 목공을 처리합니다.
천천히. 오. 와우.
만물을 구성하는 사 대 요소. 같은 인간 사 대 요소로 태어났습니다. 이런 진실은 이기주의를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 일로 와. 일로 와도 된대.
이곳은 모든 예술가들이 작품을 만드는 곳입니다.
오.
각 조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예술가들이 작품을 얼마나 정밀하게 진행할 수 있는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창작 과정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조각품은 성전에 설치됩니다.
와. 천천히 가.
이것을 선반이라고 합니다. 나무를 곡선 모양으로 잘라서 진리의 성전 기둥에 설치한 실제 모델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모든 조작은 실제로 조각되기 전에 모델에 따라 시뮬레이션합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대답입니다.
아.
그러나 향후 몇 년 또는 향후 십 년 후에 이곳으로 돌아오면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
Nail. When you see nail not finish, not finish. Not finish.
어.
만져봐, 너. 또 주면 만져봐, 또.
And this is the wall.
와.
This this one and this one. This is a pillar. Pillar.
필라.
This one. This is the nail wood.
이거 맞춰서 하는 거야. 그래서 저거 만드는 거야. 아. 아빠, 아빠 사진 찍자. 난리 났네. 잘했어.
왕이 근무로 사용하거나 중요한 행사에 참석하는 발코니입니다. 푸르나카타 냄비, 꽃과 담쟁이의 형태를 나타낸 조형물입니다. 풍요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인도의 신앙이지만 남아시아와 동남아시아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크게 달린 커다란 에라완 코끼리를 타는 인드라의 조각품입니다.
어.
미덕, 지도력, 몸, 말, 마음의 죄에 대한 수치심, 연민 등을 보여줍니다.
Rama's face.
이리 와봐.
프라폼신의 머리, 지붕을 만든 건축 디자인, 힌두교의 프라폼신의 머리, 네 개의 얼굴, 여덟 개의 귀입니다.
와, 저기 위에 머리가. 어.
빈곤, 과소비, 부채, 자급자족을 해결하는 철학입니다. 성격의 모형입니다. 그래서 가족은 우리의 첫 번째 학교, 첫 번째 선생님, 첫 번째 친구입니다.
맞아.
가족 조각품은 가족 구성원과 존경하는 사람들을 반영합니다.
원라인.
여기는 모두가 부모님이나 은인을 회상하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다음에는 자신을 되돌아보고
나 진짜.
쫄보, 쫄보, 여기 쫄보, 완전 나섰네.
조용히 해. 짱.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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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사우르.
오케이.
총총총총총총총총총 사후르.